16장 자신을 부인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들 중 대다수는 자기의 생명을 전적으로 그분께 포기하거나 그분 한 분만을 의지하려고 하지 않는다. 자기가 포기하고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 중에도 상당수는 그저 명목상으로만 포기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 아마도 대부분의 신앙인들은 진정으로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포기하기를 원하겠지만 단지 한 가지 영역에서만 그러하다. 그 밖의 다른 영역에서는 모든 권리를 자기 자신이 보유한다. 하나님과 거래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얼마만큼 그분께 포기할 것인지 한계를 정한다. 마침내 스스로를 하나님께 전적으로 드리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기는 하다. 하지만 여전히 말로만 그렇다. 당신은 이렇게 자문해 보아야만 한다. 이것이 포기인가? 진정한 포기는 아무것도 잡지 않는다. 생명도 죽음도 구원도 천국도 지옥도 아무것도. 그리고 당신 자신을 하나님의 손에 던져라. 오직 그분께만 선함이 나올 수 있다. 당신을 받쳐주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의지하여 폭풍우가 휘몰아치는 이 거친 바다 위를 확신 있게 걸어라. 당신의 주님은 스스로를 오직 그분 한 분에게만 내던지고 포기하는 모든 사람들을 돌보시겠다고 약속하셨다. 베드로가 그랬던 것처럼 만일 당신이 물속에 가라앉는다면 그것은 당신의 믿음이 적기 때문이다. 담대하게 앞으로 몸을 던져라. 당신 앞에 서 있는 모든 위험물을 대면하되 당신의 노력으로가 아니라 믿음으로 하라. 무엇 때문에 당신은 두려워하며 무서워하는가? 당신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이 두려운가? 당신의 현실 조건 속에서 당신이 얼마나 하찮은 존재인가 생각해봐라. 이 점을 생각해보라. 당신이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 정말 그렇게 대단한 것인가? 당신은 자신을 잃어버릴 것이다. 즉 당신이 당신 자신을 하나님께 포기할 만큼 담대하다면 당신은 스스로를 잃을 것이다. 하지만 이뤄지는 것이 바로 그분 안에서임을 기억하라. 그 잃어버림은 얼마나 멋진가? 왜 우리는 이러한 설교를 잘 듣지 못하는가? 이러한 것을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것은 설교 속에서 다 들을 수 있지 않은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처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서 우리가 말하는 것을 미친 짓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아니면 그들은 이것이 불안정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어떤 믿음이 강한 그리스도인들의 넓은 마음 속에서는 이러한 문제가 너무나 수준이 낮고 단순한 것이라고 여겨질지 모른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기들은 항상 안정되었고 절제력이 뛰어나며 매우 균형 잡힌 안정된 종류의 사람들이라고 느끼고 있음에 틀림없다. 그렇다. 이 포기에는 터무니없는 무절제함이 있다. 여기에는 그들이 자기 스스로를 너무나 현명하고 성숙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이 경험하지 못하는 그 무엇인가가 있다.
만일 당신이 전멸당했다고 복종할 때 결국 놀라운 상이 당신에게 계시될 것이다. 그러려면 당신은 폭풍우 속의 한 장 나뭇잎처럼 당신을 둘러싼 주님께 자신을 기꺼이 내던져야만 한다. 그러한 순간에는 아무런 저항도 있을 수 없다. 세상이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러한 상태로 들어가려면 당신은 절제력 있고 균형 잡힌 꽤 괜찮은 사람이라고 알려진 당신의 평판을 잃어야만 한다. 조롱도 기꺼이 감수하라. 교인들은 어떠해야 하고 그리스도인들은 이러저러해야 한다는 기준을 세운 사람들에게 기꺼이 거절당함을 참아라. 오늘날 세상 사람들의 눈에 좋게 보이려고 애쓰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있다. 그들은 이래야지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수 있어 라고 말한다. 하지만 보통 이것이 그들이 말하고자 의미하는 바는 아니다. 그들이 말하는 바는 결국 자기 자신이 영광을 받고 싶다는 것이다. 하나님의 눈으로 보기에 진정으로 기꺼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기를 원하고 또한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도 아무것도 아닌 그런 것이 되기를 원하고 계속해서 그런 열망을 당신 안에 진위한다면 그것은 절망의 심연 끝 벼랑에 서는 것과 같다. 이것은 그다지 흔한 일이 아니다. 우리는 감히 앞으로 나가려는가? 하나님께 자기를 포기하는 길 가운데 성숙해져가는 사람에 대해서 말할 수 있을까? 그는 쉽사리 시련 때문에 흔들리는 사람은 아닐 것이다. 그러나 그를 흔들리게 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들은 도상에서 그를 흔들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친히 선택한 사람들일 수 있다. 자기가 하나님께 항복하지 않았을 때의 시간을 돌아본다면 그 순간들은 그에게 깊은 번민과 내적인 고통을 가져다 준다. 하지만 지금은 주님께 저항하는 것이 더욱 어려운 일이다. 설사 주님께 저항한다고 해도 그는 아마 오랫동안 그렇게 하지는 못할 것이다. 왜? 그 안에는 역사하는 어떤 힘이 있기 때문이다. 그 힘이 어떤 것인지 그는 설명할 수도 이해할 수도 없다. 단순히 그곳에 힘이 있다는 사실만 분명히 알 뿐이다. 어떠한 신앙인이든지 그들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손길은 쉽게 이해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다. 그분의 다루심은 완전하다. 일단 그분이 당신의 생명 안에서 그분의 목적을 수행하시기로 결정하시고 일을 시작하셨다면 그분은 돌 하나라도 그냥 다듬지 않은 채 남겨두시지 않을 것이다. 그분은 당신의 생활 속에서 발생하는 모든 상황들을 정리하시고 이용하신다. 그리하여 당신은 급기야 그분의 것이 되고 마침내 당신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분의 일이 완성될 것이다. 신앙인이 성숙해갈 때 그의 궁극적인 골인점은 그가 모든 것을 잃을 때까지 하늘에도 지상에도 그를 파괴할 수 있는 자가 단 한 사람도 없을 때, 오직 하나님만 제외하고 모든 것을 잃을 때까지 이르는 지점이다. 그 신앙인을 구속하거나 속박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는 하나님 안에서 없어졌다.
그는 여전히 자기의 영적 벌거벗음을 본다. 그러나 또한 정결함으로 옷 입었음도 안다. 만일 그가 깊은 죽음을 맛보았다면 그는 이제 더 이상 자기 길을 가고 싶다는 욕망을 느끼지 않는다. 그가 경험하고 있는 죽음은 진정한 죽음이다. 사람이 죽을 때 그는 이제 더 이상 자기 자신일 수 없다. 하지만 포기의 경험 속에서 성숙한 신앙인이라고 해서 잘못 행하지 않는다거나 실수의 차원을 뛰어넘는 것은 아님을 명확히 하자. 그러나 자기의 연약함을 아는 것 이상으로 자기 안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훨씬 더 잘 안다. 그리고 이러한 깊은 깨달음은 그에게 확고부동함을 가져다 준다. 이 확고부동함은 이 세상이나 지옥이나 그 어떤 것으로도 흔들릴 수 없다. 한 지붕 아래서 같이 살고 있지만 서로 전혀 모르는 낯선 두 사람을 상상해봐라. 그들은 서로 가까이 있다. 하지만 그들은 서로를 모른다. 오랜 시간 동안 성장을 해온 신앙인의 생활 속에도 이와 비슷한 점이 있다. 그는 이 세상에 있지만 이 세상에 대해서 낯설다. 그는 마치 이 세상이 아닌 다른 곳에 사는 것과도 같다. 하지만 그가 고통스러움을 느끼지 않고 그것을 넘어설 수 있다고 생각지 말라. 아마도 그는 다른 사람들보다도 훨씬 더 많이 고통을 느낄 것이다. 하지만 이젠 그 고통과의 관계가 상당히 다르다. 육체는 고통도 괴로움도 겪을 것이고 여전히 십자가는 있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 안에는 참된 기쁨이 있다. 물론 그 기쁨이 고통을 없애주지는 않는다. 고통스러움 한가운데 아주 조용한 기쁨이 단순하게 자리 잡고 있을 뿐이다. 이젠 더 이상 이것은 하나님에게서 온 것인가? 라고 물을 필요가 없다. 그에게는 모든 것이, 즉 죄를 제외하고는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방 안에 있는 모든 품목들은 그 자체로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 모든 기구들이 방 안에서 끌어내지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단지 방 자체밖에 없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봐라. 하늘이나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은 사라지고 없어질 것들이다. 그렇다. 이 모든 것들이 현재 여기에 있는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그것들은 신앙인과 분리되어 있고 그것들이 하나님은 아니다. 그것들 중 어떤 부분도 하나님 자신에게서 온 것은 아니다. 비록 사람들과 상황들이 현재 여기 있기는 하지만 그가 보는 것은 가구들이 아니라 방 자체다. 자기가 있는 모든 곳에서 신앙인은 단순히 자기의 주님을 본다. 그분의 손으로부터 오는 모든 상황과 그분의 손은 하나인 것처럼 여겨진다. 그분은 이 사람의 생활 안에서 모든 가구를 다 치우셨고 적어도 그것들이 그에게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으로 만드셨다. 이 신앙인이 자기를 비우는 이 끊임없는 상태를 계속 걸을 때 그 자신의 경험은 이제 주님을 경험하는 것이 된다.
문제라든가 시련들, 자의식, 고난 등은 하나님 안에서 사라지는 것처럼 보인다. 자기에게 발생하는 것을 좋은 것과 나쁜 것으로 분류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부적절하다. 그는 그것을 분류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저 단순히 자기 인생의 모든 상황 안에서 안식하기에 이르는데 그는 그 모든 상황 안에서 하나님을 보기 때문이다. 만일 전 세계가 그를 대항하여 반기를 들고 그가 틀렸다고 말한다 해도 그 사람 안에는 달리 어떻게 증거할 수 없는 내적인 평화가 있다. 어쩌면 다른 사람들은 그가 완고하거나 고집스럽다고 느낄지 모른다. 하지만 그는 그렇지 않다. 진리는 여기에 있는데 그는 이제 더 이상 자기 자신과 자기의 평판에는 관심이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다윗도 적군 앞에서 미친 체하고 침을 흘리며 그적거리고 그럴 수 있다. 나도 나를 평판하지 않는다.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않는다. 이 포기의 상태란 어떤 것일까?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을 보는 것이다. 그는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자신을 잃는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표현한 것이다. 그는 마치 강이 바다와 하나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자기의 주님과 하나가 되었다. 강은 바다와 함께 밀려나갔다 밀려들어오지만 강에게는 더 이상 선택권이 없다. 강은 바다에 대항해서 싸울 힘이 없다. 강의 의지와 바다의 의지는 하나로 연합되었다. 이런 것을 잘못 받아들이면 자살을 할 수도 있겠다. 자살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받아들이지 못할 때 나타나는 것. 그러니까 내가 나를 버리지 못했을 때 나타나는 것이 자살. 물론 질병으로 인한 극단적 선택도 있다. 그러나 결국 자기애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의 극단적 선택이더라. 그것도 자기 욕심에서 나오더라. 한계가 없는 바다는 강과 강물 전부를 다 삼켜버렸다. 이제 강은 바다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공유한다. 바다는 홀로 강을 운반한다. 강은 스스로를 운반할 수 없다. 강은 바다와 하나가 되었다. 아니, 강은 바다의 모든 품성을 소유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은 바다 안에 있다. 그렇다고 신앙인이 자기의 독특한 개성을 잃어버렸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아니, 절대 그렇지 않다. 다만 그가 자기의 주님과 연합되었음을 의미할 뿐이다. 그렇다. 그는 여전히 주님과 분리될 수는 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선택에 놓여 있기에 그분이 그렇게 하시지 않는 한 실제 그렇게 되기는 어렵다.
우리는 앞에서 자유함에 대해서 언급했었다. 인간이 만든 자유는 사라지지만 하나님 한 분 안에서 발견되는 자유함은 계속된다. 하나님은 자유이시다. 그분의 자유함에는 한계가 없고 어떤 것으로도 가둘 수 없다. 이 신앙인은 참으로 자유롭게 되어 이 세상에 거의 묶여질 수 없을 정도다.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을 정도로 자유롭다. 그리고 실제 이 신앙인이 스스로 적응할 수 없는 상황이란 전혀 없다. 우리가 여기 이 시점에 있다면 어떻게 무엇을 두려워할 수 있겠는가? 그는 이미 모든 것의 상실을 경험했고 이미 죽음도 체험했다. 바울은 그것을 이렇게 요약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당신은 어떤 것에 대한 신뢰감을 경험해 본 적이 있는가? 그때 모든 의심이 사라졌던 것을 기억할 것이다. 그렇다면 이제 당신은 무엇을 신뢰하고 있는가? 당신은 하나님 자신의 정확 무오성을 신뢰할 수 있는가? 바울의 이 편지는 우리의 내적이고 영적인 여행 전체 과정을 묘사한다. 여행의 출발점과 그 과정, 종국점, 이것들을 세상은 이해하지 못한다. 하지만 이런 것들을 체험하기 시작한 신앙인은 이것들을 이해하기 시작한다. 아, 하나님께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당신이 알 수 있다면, 만일 당신이 하나님 안에서 이런 깊은 내적 생명을 단 한 번만이라도 체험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 길이 극도로 어려운 길이라고 단정할 것이다. 하지만 안식할 수 있는 날, 당신은 이 고난의 시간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깨닫게 될 것이다. 그렇다면 당신의 하나님은 당신을 어떻게 여기까지 인도하실 수 있을까? 그분의 길이 어떠하든지 당신이 상상했던 길과는 완전히 반대일 것이다. 당신도 알다시피 당신의 주님은 파괴하심으로써 세우시고 생명을 빼앗으심으로써 생명을 주신다. 만일 당신이 영원한 왕국을 단지 슬쩍만이라도 본다면 시간과 공간의 문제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될 것이다. 주위의 모든 것이 그래야 할 것처럼 다만 그렇게 여겨진다. 주위의 모든 것이 그래야 할 것처럼 다만 그렇게 여겨진다. 어떠한 장소이든 상관이 없다. 하나님이 이 사람을 지구상의 가장 먼 곳으로 인도한 것처럼 보인다 해도 그것은 그에게 최선의 환경이 될 것이다. 내가 새벽 날개치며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스올에 내려가 있을지라도 곧 거기서도 예수님께서 계신다. 신앙인이 자기가 창조된 그 목적, 그 자체의 충실함을 경험할 때, 그러니까 그 온갖 고통에 다 몰려도라는 말이지. 그 자체의 충실함을 경험할 때 그는 이제 더 이상 찾을 것이 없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고 그 밖의 모든 것은 다 사라진다. 범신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품에 안겨 있다는 말. 성도는 하나님 품에 안겨 있다는 말. 그것이 십자가 안에서라는 말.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이다. 그 밖의 모든 것은 다 사라진다.
내가 당하고 있는 그 고통, 성도가 당하고 있는 고통은 그 예수님의 십자가다. 하나님 안에 있는 거다. 당신의 기도하는 생명은 하나님 자신이다. 그분은 당신 안에서 끊임없이 멈추지 않는 이 기도자이다. 하나님의 임재에 관해서 설령 아무런 느낌이 없다 해도 그 자체가 가장 심오한 감각이라고 할 수 있다. 당신 안의 깊숙한 곳에 영의 항구성이 있다. 그분의 현존을 느낀다거나 느끼지 못한다거나 하는 점이 이제 당신의 생활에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 당신이 죽든지 살든지 그것은 주님께 달려있다. 지구상에 살든지 주님과 함께 있기 때문에 세상을 떠나든지 전혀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이다. 다만 당신 자신을 당신이 가장 사랑하는 분의 이미지로 변화되도록 내맡겨라.